네, 오는 6월 1일 실시되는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맞아 후보들의 정책과 비전을 알아보고 유능한 지역 일꾼 검증을 진행하는 시간입니다. 국민공감 2022 경인지역 일꾼은 오늘은 윤창근 더불어민주당 성남시장 예비 후보 모시고 출마의 변을 비롯해 다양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성남시장 후보군 가운데 가장 먼저 스타트를 끊으셨더라고요.
네, 그랬습니다.
이번에 성남시장에 도전하시게 된 이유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예, 저는 성남 시민으로 50년 살았습니다. 그리고 젊은 시절부터 학생운동과 노동운동을 성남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16년 동안 성남시 의원으로서 의정활동을 해왔습니다. 시민들은 저에게 많은 질문을 합니다. 이 코로나 위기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재개발 재건축 어떻게 해낼 것인가? 그리고 지역의 많은 현안 문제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저는 이렇게 답을 합니다. 생활정치가 답이다. 16년 동안 오로지 시민 곁에서 생활정치를 해온 제가 그 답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고 일상을 회복하는 것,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을 잘 해서 도시의 균형을 잘 맞춰가는 것을 비롯한 우리 성남 시민들의 실질적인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잘 해결해 내겠다, 이런 마음으로 시장으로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성남시장 선거의 특징은 은수미 시장, 현역 시장의 불출마 결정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나 하고, 또 민주당 입장에서는 은 시장의 불출마로 현역 프리미엄이 사라졌기 때문에 국민의힘과 더 치열한 어떤 승부가 되리라 예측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또 민선 7기 주요 시책이죠. 아시아 실리콘밸리 사업도 조금 주춤해지지 않겠느냐, 이런 우려 섞인 전망도 있던데 종합적으로 좀 어떤 판단을 하고 계십니까?
네. 예, 우리 은수미 시장이 매우 어려운 결정을 했습니다.
네.
이 은수미 시장의 불출마 때문에 많은 후보들이 시장으로 출마를 하게 되었죠. 저는 이렇게 많이 출마한 우리 후보들이 저는 정책을 통해서 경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오로지 정책으로 승부를 걸 생각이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5개 공약을 벌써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 생활 정치는 정책 중심이 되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과거 우리 이재명 시장의 보편적 복지 정책이 성남에서 잘 진행이 되었고, 우리 은수미 시장이 아시아 실리콘밸리 정책을 통해서 성남을 한 단계 도약시키는 그렇게 훌륭한 정책들을 해왔는데요.
네.
저는 이재명 시장의 보편적 복지와 은수미 시장의 아시아 실리콘밸리 정책은 보완해서 승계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또한 저는 성남의 지금 핵심 키워드 5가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시계획, 그 다음에 특례, 청렴, 그리고 소확행, 그리고 일상회복입니다. 저는 이 5개 키워드를 통해서 성남 시민이 행복한, 그래서 전국의 최고 도시의 성남을 만들어 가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앞서 이렇게 뉴시티 성남이라는 키워드로 5가지 이제 공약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가운데 그래도 첫 번째 해당하는 도시계획 분야에서 재개발, 재건축은 성남 1기 신도시 주민들의 아주 큰 요구사항인데, 어떤 방식으로 좀 풀어가실 생각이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성남은 지금 변신 중입니다. 원도심은 재개발 통해서 변신하고 있고요. 일기 신도시 분당은 너무 30년 동안 낡아왔기 때문에 이제 재건축을 추진해달라는 요구가 강력하게 있습니다.
네.
그중에서도 이번에 분당의 재건축은 대통령께서도 공약을 했죠. 특별법을 만들어서라도 재건축 할 수 있도록 돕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지역의 국회의원도 국회에 지금 특별법을 제안해둔 상태입니다. 저는 이 특별법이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정부에 강력하게 요구할 생각이고요.
네.
그다음에 이 특별법과 관계해서 우리 성남시에서도 준비할 것들이 있습니다. 도시기본계획을 바꿔야 되고요. 도시관리계획이나 지구단위 계획을 변경해야 되는 등의 노력을 해야 됩니다.
네네.
이런 부분들을 특별법 통과에 맞춰서 진행될 수 있도록 시장이 되자마자 이것 먼저 준비하는 것이 분당의 재건축을 확실하게 해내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는 어느 정도 기간이 소요될 것이라고 좀 예상을 하시나요?
특별법이 제정되는 여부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이게 뭐 짧은 기간에 그렇게 쉽게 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물론, 예.
2025년에 도시 기본계획을 성남시가 하게 돼 있는데요. 그 전에라도 특별법이 통과되고 저희가 연구 용역을 통해서 빨리 준비한다면 2025년이면은 어느 정도 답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전망을 해봅니다.
예, 예. 일단 재개발 추진 성과도 좀 있으시니까, 예.
네.
준비를 잘 하시리라 시장이 되신다면 생각이 되고, 그리고 연결선상에서 이 서현동 110번지 일원의 공원이라든가, 복합문화시설, 또 최첨단 산업 유치, 이런 공약도 상당히 주목이 되는데, 이 서현동 도시계획에 특히 주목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이 서현동 110번지는 국토부에서 개발 사업을 하려고 추진하다가 시민들이 반대해서 어느 정도 멈춘 상태입니다.
네. 그렇죠.
저는 행정은 시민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 이 110번지는 시민의 뜻을 따라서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바로 인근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서현동 재건축과 관련해서 이 서현동 110번지는 우리 시민들이 원하는 공원이나 문화복합시설로 만들어서 재건축의 기반시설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한다면 저는 서로 상생 효과가 있으리라고 생각해서 이 110번지는 그렇게 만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결론적으로 성남의 재개발과 재건축은 분명한 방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과거에 사업성만 따졌던 재개발이 아니고 환경 자체를 고려한 그런 재개발이 돼야 될 것이고요.
네. 그렇죠. 예.
앞으로는 스마트 시티로 가는 세상이기 때문에 스마트한 도시로 계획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탄소 중립 시대에 맞춰서 환경을 생각하는 도시계획이 돼야 된다. 저는 이 세 가지 원칙을 지키면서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추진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시대의 흐름에 걸맞게 이제 재개발 방향성도 좀 바뀌어야 된다. 환경을 중심으로 해서 바꿔나가겠다 이런 말씀이시고. 자, 그리고 앞서 초반에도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이제 코로나가 2년 넘게 진행되고 있고 향후 포스트 코로나를 대비해서 성남시 의회 의장 시절에도 특히 이 부분에 주력을 많이 하셨던데 이런 노력이 시장 선거 이번에 도전하시면서도 그 기조는 변함이 없으시겠죠?
예, 이 부분은 변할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네.
성남시 의회에서 성남형 뉴딜 특위를 제안을 해서 지금 추진 중에 있는데요. 이 성남형 뉴딜 특위의 특징은 이 사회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 환경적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이제 핵심이고요.
네.
성남은 또 이 디지털 뉴딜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성남은 아시아 실리콘밸리를 지향하는 도시 아니겠습니까?
네.
아시아 실리콘밸리를 지향하는 도시로서 이 디지털 뉴딜 준비해야 되는데요. 이 성남의 그 판교 벤처밸리에 스마트 기업들, 그리고 벤처 기업들, 그리고 그 스타트업 기업들, 이거 육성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대기업 중심이 아니라 대기업과 스타트업 혹은 벤처기업들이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그런 기업 문화를 만들어서 성남시의 미래 먹거리를 준비하는 이 디지털 뉴딜 사업도 저희가 반드시 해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자, 이번에 드릴 질문은 이제 특례시에 관련 내용인데요. 성남시가 1월 13일 이제 시행된 지방자치법 개정안에 따라 이제 4개 특례시가 출범을 했는데 성남시가 빠져 있습니다. 근데 의외로 주변에서 그 성남시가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예.
인구수가 조금 100만에 못 미치긴 합니다만 어쨌든 이번에 특례시 지정이 안 된 부분에 대해서 다음을 또 기약하는 목소리도 상당히 높습니다. 이에 대한 대비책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네네. 예, 특례시가 지정된 기준이 인구 100만입니다.
네.
아쉽게도 성남은 94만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특례시에서 빠지게 돼서 매우 아쉽게 생각하는데요. 저희는 그 특례시에서 빠졌지만 이 지방의 시군구를 대상으로 한 특례 규정을 적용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할 생각입니다.
네.
특히 성남은 아시아 실리콘밸리로 가는 그런 그 최첨단 도시이기 때문에 그에 필요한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 몇 가지 좀 예를 말씀드리면 이 소프트웨어 지능 시설을 특례 지정받을 수 있도록 하는 거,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예.
왜냐하면 우수한 국내 기업들이 유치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외국인 투자 유치를 위해서 외국인 투자 지역 그 특례도 우리가 적용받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성남은 250만의 유동인구가 왔다 갔다 하는 도시이기 때문에 대중교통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대중교통 중에서도 궤도교통 중심으로 이 교통 문제를 풀어가야 되는데요. 이 궤도교통 문제에 대해서도 특례를 지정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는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 적용해 준다면 특례시 못지않게 미래를 향해 가는 그런 성남이 될 것이다 확신을 합니다.
네. 자, 이번 질문은 조금 민감한 질문이긴 한데요. 최근에 대장동 관련해서 검찰 전원이라는 내용으로 여러 언론에 이름이 좀 오르내렸는데 이 사안에 대해서는 좀 할 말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이 문제는 전형적인 그 네거티브 공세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대장동 문제가 나왔을 때 초기에도 이 문제가 나왔는데, 한참 동안 아무런 얘기가 없다가 제가 예비 후보로 등록을 하고 나니까 이 문제가 나왔는데요.
네.
저는 이렇습니다. 우선 김만배 씨가 최윤길 의장을 의장으로 만들어주는 대가로 15억을 윤창근 당시 대표에게 주겠다. 이것이 핵심인데요.
네.
저는 이 문제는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지방의회 의장을 만들어주는데 15억을 대가성으로 준다는 것은 저는 이거는 지나간 소도 웃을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15억을 제공하겠다고 하는 명확한 이유와 근거가 없다라고 볼 때 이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저는 김만배 씨하고 대학 동문이긴 합니다. 그러나 대학을 동시에 다닌 적도 없고, 그리고 김만배 씨와 사회에서 만난 적도 없습니다.
네.
다만 김만배 씨가 대학 동문이라고 의회를 찾아와서 인사를 한 적이 있는 정도의 사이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저에게 최용길 의장을 대기로 15억을 제공하겠다라고 한 것은, 그것은 자기들끼리 어떤 내부에서 어떤 대화를 했는지 모르나 전혀 저에게는 근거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네.
이런 이 허위 사실 이런 부분들로 정말 정책적인 경쟁을 하고 민생 문제를 고민해야 될 이 시점에 후보에 대한 그런 것들을 네거티브하기 위한 어떤 이런 것들은 좀 서로 자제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자, 일단 마지막 질문을 이제 드릴 시간이 됐습니다. 끝으로 성남 시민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 간략하게 부탁드립니다.
예, 시민 여러분, 저는 16년 생활정치를 통해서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해왔습니다. 우리 성남의 발전을 위해서는 확실한 지역 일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시민들과 소통을 통해서 생활 정치할 수 있는 훈련된 성남을 잘하는 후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성남은 이 대장동 문제를 비롯한 이런 갈등들을 조절할 수 있는 통합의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저는 누구보다도 성남을 가장 잘 알고 있고 생활 정치로 훈련되어 있기 때문에, 또한 누구보다도 청렴한 정치를 해왔기 때문에 저 윤창근을 성남시장으로 성남시민 여러분께서 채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정치 효능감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윤창근 더불어민주당 성남시장 예비 후보 모시고 말씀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